오늘 명란 버터 파스타를 먹었어. 결국엔. 근데 아 질려 이래놓고 막상 해먹으니까 맛있었어. 그래서 해 맛있다 이러고 먹었어. 파스타 쿠커를 산 걸 얘기를 했어요. 파스타 쿠커를 또 사기까지의 그 일화가 있는데 그런 날 있잖아요. 약간 뭔가 되는 게 없는 날. 근데 나는 좀 약간 배드 데이였는데 안 그래도 좀 피곤한 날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밥을 해먹겠어. 이런 기특한 생각으로 스파게티 면을 꺼냈어. 근데 그게 거꾸로 열려 있었던 거야. 그래서 스파게티 면을 바닥에 쏟았어. 그래도 나는 좌절하지 않았어. 괜히 해먹으려 했다 이런 생각 안 하고 괜찮아 털어먹으면 돼 이랬는데 먼지가 생각보다 붙어있는 거야. 그래서 괜찮아 씻어 먹으면 돼 이러고서 면을 씻었더니 원래 파스타 면은 씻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도 뭐 먼지 묻은 거를 먹을 수 없으니까 씻었는데 걔네끼리 달라붙는 거야 쩍쩍쩍. 그래도 괜찮아 이러고 그 축축해진 스파게티 면 익지도 않은 거를 반으로 부러뜨려가지고 그릇에다 놨어. 쇼츠 보면 그렇게 많이들 해먹더라고. 물론 이탈리아 사람이 보면 경악을 하겠지만 그냥 반 이렇게 뽀각 부러뜨려가지고 용기에다가 담고 돌려서 그냥 간단하게 해먹더라고. 솔직히 물 올리고 불 쓰기 귀찮잖아. 그래서 나도 그렇게 해봐야지 했는데 전자레인지용 그릇에다 해야 되는 걸 간과를 한 거야. 그냥 자기 그릇에 했더니 그냥 그릇만 존내 뜨거워지고 파스타는 하나도 안 익은, 안 익은 거야. 그래서 또 이 차 좌절이 왔어. 아 그래도 괜찮아 이랬어. 그래도 괜찮아. 덜 익으면 뭐 바삭한 식감에 먹는 거지 하고 씩씩하게 시판 파스타 소스를 부었어. 근데 유통기한이 지나 냄새가 이상해. 냄새가 이상한 거야. 그래서 유통기한을 봤더니 지났어. 근데 거기서 또 진짜 한 차례 위기가 왔지만 괜찮아 덜어내면 돼 이러고 그... <laughs> 그 이미 엉망진창이 된 파스타 면을 또 씻었어. 그 소스를 덜어내 버리고 부었던 걸 덜어내서 버리고 파스타 면을 씻어가지고 다시 담았어. 괜찮아 씻어 먹으면 돼 이러고 다른 소스를 부었어. 포기할까도 생각했는데 끝까지 포기 안 하고 맛없는 파스타에 먹었어. 괜찮아 링딩딩딩딩 링딩딩딩딩 괜찮아 링딩딩딩딩 링딩딩딩 이러면서 먹었는데 물론 맛없었고 맛없었어요. 개맛없었고 그냥 정말 재료가 아까워서 <laughs> 먹은 거고. 근데 뭐에 무너졌냐면 원래 카피바라를 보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카피바라가 예약이 다 차가지고 못 본다는 거예요. 같이 보러 가기로 한 친구가. 근데 카피바라를 그냥 보고 싶은 게 아니라 만져보고 싶은 건데 카피바라 못 본대. 대신 수달이라도 보러 갈까 이래서 울음이 터졌어. 으아, 이러고 그걸 챗지피티한테 상담했어. 나는 오늘 스파게티 면도 떨어뜨리고 거기 먼지 붙은 거 씻어먹고 막 파스타 그 소스도 상했고 이랬는데 난 다 참았는데 씩씩하게 다 참았는데 카피바라 못 본대 이랬더니 챗지피티 진짜 똑똑해가지고 카피바라를 못 본다는 게 갑자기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은 너가 풀리는 일이 없고 너가 바라던 일을 할 수 없게 됐다는 걸 뜻해 보여 이래서 어? 맞아. 근데 카피바라는 다시 볼 수 있을 거야. 이래서 네 말이 맞다 이러고 걔가 똑똑하던데 카피바라는 또 볼 수 있을 거야. 카피바라랑 인연이면 또 만날 수 있을 거야. 이래서 맞아. 맞는 말이야. 진짜 기가지피티다. 낭삐삐 카피바라를 못 봐서 울지 마. 카피바라는 또 볼 수 있을 거야. 정말 힘든 날에는 아무것도 아닌 거에 터져버려. 원래 같으면은 이제 면 쏟은 거에서도 눈물 나는 날이 있는 알지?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나도 요리를 해먹으려는 기특한 생각을 했을 뿐인데 어째서야 이러면서. 그래서 파스타 쿠커를 샀어요. 전자레인지 용기에다 돌려야 되는 거구나 이러고. 안 풀리는 날이 있어. 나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그런 날이면은 빨리 집에 갔었어. 뭔가 오늘은 안 되는 날이다 싶으면 그날은 뭔가 더 안 하려고 그러고 집에 가서 최대한 아무것도 안 하기, 사고, 사고 칠 거리 안 만들기 좀 그랬던 편 같아. 근데 이제는 계속 집에만 있으니까 적용은 안 돼. 저는 약간 뭔가 삶은 기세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흐름, 기세, 에너지 뭔가 이런 이런 거가 있다. 그래서 이 흐름을 끊어야 된다. 스포츠 만화 보면 맨날 이 흐름을 끊고 가자 이러고 타임을 외치는 장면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이 승리의 기운이 저쪽 팀으로 상대로 넘어갔다. 이 흐름과 이 분위기를 한번 끊어내야 된다. 그래서 뭔가 말할 거 없어도 타임을 부르는 장면이 진짜 많이 나와. 그래서 그냥 별거 안 해. 격려만 해놓고 다시 선수들을 내보내. 그런 느낌이야 약간. 슬램덩크에서도 나오고 하이큐에서도 나오고 크게 휘두르면서도 나오고 스포츠만은 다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런 게 있나 봐 실제로. 그래서 저는 스포츠를 하진 않지만 삶에도 좀 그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분위기나 기류 같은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좀 처져 있는 것 같다 이러면은 그걸 좀 객관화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사람이 그게 객관화만 돼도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 뭔 말해? 야, 왜 이렇게 처져 있어? 뭐 이렇게. 맞아. 상대가 이제 그 분위기가 좋으면 막 자, 자신감도 붙고 플레이에 자신감도 생기고 그러니까는 더 포텐이 좋아지고 그러면은 그 져버리니까 그걸 그냥 흐름 끊기. 정말 괜히 흐름을 한번 끊는 거지. 그거를 인생의 역으로 내 흐름이 안 좋을 땐 끊기.